무리하지 않은 운동을 하면 무릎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원입니다. 오늘은 서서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철인 삼 종 경기 하고 왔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원래 수영은 오래 하고 있었고요. 사이클도 되게 오래 했었고요. 문제는 이제 러닝을 체계적으로 배운 적이 없었죠. 그래서 논문도 보고 관련된 수업도 듣고 해가지고 제 둘째 딸한테 꼭 알려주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즘 정말 대한민국이 러닝 열풍입니다. 이제 논문 공장은 과학적으로 얘기해야 되니까, 예, 과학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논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문은 Journal of Bone and Joint Surgery 라는 학술지에서 갖고 온 논문인데요. 전방십자인대 손상이나 또는 재건을 했을 때 어, 이후에 이제 무릎 관절에 끼치는 영향, 이런 제목으로 한 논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방십자인대의 손상이 되지 않을 정도의 로딩을 갖다가 기술한 논문인데요. 무조건 수술한다고 그게 회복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요소가 있다. 요거에 대한 논문입니다. 그림 일 편에 보면 여러 운동이 나와 있는데요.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이제 이 미터나 삼 미터에서 뛰는 거, 당연히 무릎이 무리가 가겠죠. 그 외에도 농구를 두 시간 동안 한다든지 이런 거 굉장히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십 킬로미터를 걷는 것도 무릎에 무리가 간다. 뭐 자전거나 수영은 상대적으로 안전하고요. 그림 이 번에 나와 있는 게 뭐냐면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구역이 있고 부하가 생리적으로 생기는 구역, 그 다음에 항상성 구역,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 몸이 생리적으로 반응을 하는 구역에서는 괜찮다. 결론은 안정된 자세로 무리하지 않는 항상성 구역에만 들어가도록 운동을 하면 무릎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몇 분 동안 운동을 해야지 부하가 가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십 킬로미터를 걷는 것도 부하가 간다 하는 건데 십 킬로미터 걷는 것도 그런데 뛰는 건 더 부하가 생기겠죠. 그래서 무릎의 위쪽 아래쪽 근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십 킬로미터를 걷는 것도 무작정 걷는 게 아니라 무릎에 vastus medialis, vastus lateralis, 그 다음에 rectus muscle, 이 위쪽 근육이 굉장히 단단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무릎을 지탱하고 있는 근육들을 계속 운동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무릎으로 부하가 가지 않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떻게 한다? 큰 근육을 써라. 큰 근육을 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무릎 관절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힙 조인트, 네, 고관절. 그래서 고관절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서가지고 하는 이유가 고관절 스트레칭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게 straight leg raise test라고요. 이렇게 엑서사이즈를 하는 거예요. 계속 뛰기 전에 계속 고관절을 갖다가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백 번.
이백 번 을 하는 거고요. 다른 영상에 보니까 이렇게 뛰면서 하는 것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거는 이제 고관절을 계속 움직여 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운동을 하면 당연히 힙 조인트가 가용성도 떨-, 올라가고 훨씬 더 운동하는데 좋죠. 그래서 스트레칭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운동하기 전에 늘려주는 스트레칭이 아니라 고관절 스트레칭, 움직이면서 하는 standing leg raise 같은 계속 움직여서 하는 스트레칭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더 동적인 스트레칭도 전문가가 되면 할 수 있고요. 고관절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midfoot 러닝입니다. 그러니까 뛸 때 발 가운데로 뛰라는 거예요. 발 뒤쪽으로 이렇게 뛰는 거는 지면을 부딪히게 되면 힐 스트라이크. 그 다음에 운동선수들 빨리 뛰려고 앞에를 forefoot strike 라고 해요. 중간을 하면은 그만큼 로딩, 그만큼 부하가 적게 걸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무릎에 로딩이 덜 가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보폭입니다. 보폭도 크게 크게 하면은 그만큼 다칠 위험이 더 높죠. 무릎에 로딩이 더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폭은 작게, 너무 크지 않게, 대신 빈도를 늘리는 겁니다. 딱딱딱딱. 이제 필요하면은 애플리케이션 중에 메트로놈 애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그걸 갖다 해가지고 숫자에 맞춰서 딱딱딱딱딱 곡에 맞춰서 뛰는 거, cadence를 늘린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빈도를 더 늘리는 게 더 중요하지 보폭을 크게 한다고 해서 잘 달리는 게 아닙니다. 네 번째로는 운동화 끈입니다. 운동화 끈에 대해서는 뒤꿈치 기준으로 단단하게 붙여주고 묶는 겁니다.
갖고요. 리본을 메꿉니다. 하고 요거를 묶어서 돌려서 어, 다 같이 돌려서
아, 다 같이, 다 같이, 그 사이에, 아, 다 같이, 네 개를 다 같이 하는구나.
네, 이렇게 끼워준다고 합니다.
이거 외에도 운동화는 어떤 게 좋은지, 호흡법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이런 거는 반응이 좋으면 <laughs> 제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논문을 기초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로딩이 덜 되게, 최소한으로 되게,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관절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고관절로 뛰고 가운데 midfoot으로 뛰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처음에 뛰시다가 통증이 있다 그럼 중단. 무조건 중단. 통증이 있다는 건 어디가 문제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나는 오늘 십 킬로미터 뛰어야지 이게 아니라 일 점 오 킬로미터 뛰어보고 그 다음에 삼 킬로미터 뛰고, 뛰고 나서 늘려주는 스트레칭 하는 거고요. 동적인 스트레칭은 뛰기 전에 하는 거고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하다 보면 십 킬로미터 이렇게 계속 달리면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상태에서 충분히 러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철인 삼 종 경기 하면서 수영이랑 계속 러닝을 계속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무리에 무리가 없이 잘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